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룻기 1장 1절로 5절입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아멘. 룻기의 시대적 배경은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입니다. 그러므로 룻기는 사사기의 한 부분을 포커싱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사사기처럼 이스라엘 전체 수난과 구원에 관한 이야기는 아니죠. 그저 한 가족의 평범한 가족사로 시작합니다. 그것도 매우 불행한 한 가족의 이야기죠. 고대 세계에서 흉년은 사람들을 이주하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이었죠. 아브라함도 야곱도 흉년이 오자 애굽으로 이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다 베들레헴에 살던 이 사람도 그 땅에 흉년이 들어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습니다. 모압은 가나안 땅의 동쪽 경계에 마주하고 있는 땅입니다. 애굽 다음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피난처로 생각했던 곳이죠. 다윗도 사울을 피해 부모님들을 안전한 곳에 피신시키기 위하여 모압 땅으로 들어갔었죠. 2절에 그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그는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입니다. 엘리멜렉이라는 이름의 뜻은 나의 하나님은 임금이시라는 뜻입니다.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이름을 가졌죠.
그리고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입니다. 나오미란 이름의 뜻은 사랑스러운 여인 혹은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도다 라는 뜻이죠. 그런데 19절에는 기쁨, 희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 부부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큰 아들의 이름은 말론, 그리고 둘째 아들의 이름은 기룐입니다. 말론의 뜻은 병약한이라는 뜻이고 기룐은 나약한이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아들들의 이름을 이렇게 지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만한 이름들이죠. 이들의 이름은 이들의 운명에 대한 불길한 느낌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앞에서 나왔듯이 이들은 본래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에 살았습니다. 에브랏은 미가서에서는 에브라다라고 되어 있죠. 같은 지명입니다. 다윗의 고향이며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된 바로 그 동네죠. 에브랏이라는 지명이 가지는 뜻은 풍성한, 열매가 많은 이라는 뜻입니다. 베들레헴이라는 이름도 이것과 연관이 있죠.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뜻이니까요. 베들레헴은 이 이름이 갖는 의미처럼 농사가 잘 되는 땅이었고 나름 유대에서는 곡창지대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땅에도 흉년이 찾아올 때가 있죠. 그 이름과 걸맞지 않는 큰 흉년이 닥쳐서 이들 네 명의 가족은 모압 땅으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압 땅에서 첫 번째 비극이 일어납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은 것입니다. 아직 아들들이 결혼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죽은 것을 보면 매우 일찍 세상을 뗀 것으로 보입니다. 옛날에는 조혼이 일반적인 때라는 것을 감안할 때 아주 젊었을 때 이런 일이 벌어졌고 나오미는 타지에서 두 아들을 키우며 살게 되는 운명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아들들이 장성하여 결혼을 했죠. 그곳이 모압 땅이니 모압 여인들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장남인 말론의 아내가 된 사람의 이름은 오르바입니다. 오르바라는 이름의 뜻은 반항적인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둘째 아들 기룐의 아내의 이름은 오늘의 주인공인 룻입니다. 룻이라는 이름의 뜻은 여자친구라는 뜻이죠. 매우 다정다감하고 친밀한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아들들의 이름들이 그들의 불행한 운명을 예견하는 것과 같이 이 며느리들의 이름도 그들이 앞으로 어떤 삶을 살게 될 것인지를 미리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름이 그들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 아니냐는 말을 하기도 하고, 한편에서는 본래의 이름이 아니라 이 이야기의 흐름에 맞추어 이름을 새로 붙인 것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들은 아버지의 죽음을 뒤로하고 새롭게 결혼을 하여 새 가정을 이루어 잘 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모압에 온 지 10년 만에 남은 것은 더 큰 비극이었죠. 나오미의 두 아들 말론과 기룐마저 그들의 이름이 주는 불길한 예감처럼 모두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집은 이제 남자 셋이 떠나고 여자 셋만 남게 되었죠. 나오미와 두 며느리 오르바 그리고 룻이었습니다. 세상에 이런 불행이 또 있을까요? 사랑하는 한 사람을 잃은 것도 세상을 모두 잃은 것과 같은 충격인데 가장 사랑하는 남편과 두 아들마저 잃어버린 나오미의 심정은 어떨까요? 그 슬픔은 감히 누가 가늠할 수도 말할 수도 없는 슬픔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가혹한 것은 이제 여자들 셋이서 생계를 해결하며 살아내야만 하는 삶이 그들 앞에 있었다는 것이죠. 고대 세계에서 여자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여기까지 성경을 읽으면서 사람들은 나름대로 이들이 이런 불행을 당하게 된 원인에 대해서 이런저런 해석을 내놓으려고 합니다. 유대 땅을 떠나 이방 땅으로 갔기 때문이라던가, 이방 여인과 결혼을 했기 때문이라던가, 풍요만을 쫓아갔기 때문이라던가, 또 어떤 사람은 이름을 잘못 지어서라던가, 이런 다양한 해석들을 내놓습니다. 그러나 정작 룻기라는 성경은 그것들에 관해서 전혀 해석을 붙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저 담담하게 그들에게 놓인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을 뿐이죠. 우리는 사람들이 겪는 행복과 불행에 대해서 이런저런 해석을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분명히 있죠. 내가 같은 불행을 당하고 싶지 않아서, 또는 반대로 나도 성공하는 삶을 살고 싶어서 그렇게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삶을 정확히 분석하고 해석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예수님도 어떤 사람이 맹인이 된 것에 대해 그 어떤 해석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들의 불행에 대해서 함께 아파하는 것, 그 이상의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떤가요? 다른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혹 함부로 해석하고 있지는 않나요? 주님 감사합니다. 룻기를 통하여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합니다. 나오미는 말할 수 없는 불행한 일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주님도 말씀해 주시지 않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해석할 권리를 가지고 있지 않다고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렇게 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저 다른 사람들의 불행에 대해서 아파하는 것 이상을 하지 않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그 이상을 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